안녕하세요. 아툼TV의 아툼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번에는 아파트 현장에 그 세륜기가 있어요. 게이트마다 세륜기가 있는데 지금 보이는 게 좌측에 있는 게 세륜기 그 통이에요. 저 좌측에 있는 게 그 다음 세륜기를 그 안에 집어넣어서 물을 채워서 하는 세륜기 통 박스고요. 우측에 있는 게 이제 슬러지 보관, 슬러지가 주로 떨어지는 슬러지 박스인데요. 세륜기를 한번 제가 떠보겠습니다. 세륜기를 지게차를 뜰 때 제 차가 7톤인데 저 안에 물이 있거나 슬러지가 차 있으면은 7톤으로는 뜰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슬러지를 다 제거하고 물까지 완전히 빼놓은 상태에서 들어야 합니다. 저 앞에 보시면은 그 세륜기에 지게발이 들어갈 수 있게끔 구멍을 뚫어놨네요. 아주 감사하게도. 저런 게 없는 경우에는 지금 우측에 제어 박스가 있잖아요. 그쪽이 약간 더 무겁습니다. 그러니까 우측 쪽으로 들어가서 뜨셔야 되는데, 지금은 여기 지게발 들어갈 수 있게 홈이 있으니까 그대로 떠가지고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들어가셔서 7톤 차로 뭐 부담 없이 떠지네요. 물하고 슬러지를 제거해 놨기 때문에 7톤짜리는 충분히 뜹니다. 우리 게이트가 하나 사라지는 바람에 세륜기가 조만간에 이거 반출할 것 같네요. 반출하게 되면은 또 반출 영상도 같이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파트 현장에 세륜기 이런 식으로 뜨고, 또 세륜기에 박스하고 약간 굽덕굽덕 하는데 무겁긴 무겁네. 그러나 7톤차로 충분합니다. 거기다가 옮겨놨다가 내일 상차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이나 뭐 조만간에 상차할 것 같아요. 일단 통로에 지장이 없이 하차를 해놓고 다음 시간에 세륜기 상차하는 거 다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아파트 현장에서 세륜기 운반 작업을 찍어봤습니다. 이상 아톰TV의 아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